나이는 마음의 상태에 불과하며 당신이 마음먹지 않는 한 숫자에 불과하다. 삶의 아름다움은 나이에 비례한다. 경험과 지혜가 많은 나이는 그 자체로 예술작품이다. 안녕하세요. 노후를 부탁해입니다. 오늘 우리는 노화라는 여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노화는 우리 삶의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 과정을 바라보고 받아들이는지입니다. 우리 중 많은 분들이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시간의 흐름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화는 단순히 몸이 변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새로운 성장의 기회이며 삶의 또 다른 아름다운 장을 여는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노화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꿔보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늙음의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의 시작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의 마음을 열고 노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탐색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주름이 늘어나거나 흰 머리가 자라는 것을 볼 때 나이를 먹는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무릎이 아프거나 조금만 뛰어도 숨이 차고 충분히 잤는데도 피곤하며 피부가 칙칙해진 것을 경험하면서 몸이 예전과 달라졌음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보며 우리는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의 뇌는 나는 늙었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기능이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60세에서 82세 사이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기억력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기억력이 떨어지겠지 또는 늙었으니 몸도 예전 같지 않아 와 같은 자신의 나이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노인들의 테스트 점수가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뇌와 몸에 부정적인 신호를 보내 실제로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한 주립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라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나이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노인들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낮은 점수를 받는 경향이 높게 나왔으며, 이것은 부정적인 생각이 실제로 우리의 인지 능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반면 노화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은 우리의 건강과 능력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어 또는 나이가 들수록 더 지혜롭고 경험이 풍부해진다 와 같은 긍정적인 생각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태도는 뇌와 몸에 좋은 신호를 보내 건강하고 활기찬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70대에서 80대 노인들을 모아 환경을 20년 전으로 되돌려서 그들이 20년 전의 느낌을 갖게 만든 뒤 이들의 기억력, 인지 능력, 시력, 청력 등 나이와 관련된 여러 지표들을 검사했습니다. 그 결과 이러한 환경에 노출된 노인들의 기억력과 기타 능력이 실제로 향상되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실험은 우리의 생각과 태도가 신체적인 노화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와 더불어 노화에 대한 인식과 태도가 치매 발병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예일 대학교에서 수행된 연구로, 이 연구는 일반 노인 인구를 대상으로 하여 노화에 대한 그들의 태도와 이후의 치매 발병률 사이의 관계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먼저 참가자들의 노화에 대한 태도를 설문조사를 통해 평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노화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또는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는지에 대한 응답을 제공했습니다. 이후 연구팀은 이들을 몇 년에 걸쳐 추적 관찰하며 치매 발병 여부를 기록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긍정적인 노화 인식을 가진 참가자들은 그렇지 않은 참가자들에 비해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태도가 뇌 건강에 유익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연구팀은 이러한 결과가 긍정적인 생각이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전반적인 심리적 웰빙을 향상시켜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연구에서의 긍정적인 노화 인식을 가진 참가자들은 나이가 들면서 겪는 변화들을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 활동에 참여하는 등 적극적인 삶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뇌를 자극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시키며 긍정적인 정서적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 노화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참가자들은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스스로를 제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사회적 고립, 신체 활동 감소, 정서적 스트레스 증가로 이어지며 이는 치매 발병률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인입니다. 이 연구는 노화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 단순히 마음가짐을 넘어서 실제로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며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영위하는 것이 가능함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종종 거울 앞에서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날은 눈부시게 아름다워 보이고 또 어떤 날은 별로 매력적이지 않아 보일 때가 있죠. 같은 사람인데 어제와 오늘 왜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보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기분과 생각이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기분이 좋고 즐거운 날에는 거울 속 모습도 더 젊고 아름답게 보이는 반면 힘든 날이나 걱정이 많은 날에는 마치 거울 속 모습도 그 기분을 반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각과 인식에 따라 변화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뇌의 용량이 10%에 불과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는 최신 스마트폰을 갖고 있지만 그 기능의 일부만 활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뇌의 놀라운 특성 중 하나는 그 용량이 사실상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들이고 그것들을 연결하고 사고하는 습관을 가진다면 뇌의 용량은 계속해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잠재의식에 어떤 생각을 심느냐에 따라 뇌가 반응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뇌는 착각을 잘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 평균 수명이 늘어난 현대 사회에서 중년은 늙음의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성장과 발전의 기회입니다. 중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중년 이후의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년과 노년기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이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중년이라는 시기를 단순히 나이 듦의 상징으로 여기기보다는 새로운 시작점으로 바라보고 적극적으로 삶을 개척하는 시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취미를 개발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사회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뇌를 자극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 즉 자신감 있고 긍정적인 시각은 우리의 외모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거울 속에서 달라 보이는 우리의 모습은 단순히 외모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내면의 감정과 태도의 반영입니다. 따라서 중년이라는 시기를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의 시기로 인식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중년 이후의 삶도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노화에 대한 생각을 함께 나누며 나이 듦이 단순한 시간의 흐름이 아닌 삶의 깊이와 지혜를 더하는 과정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나이 듦은 인생의 또 다른 시작이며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나이를 자랑스럽게 여기며 여전히 배울 것이 많고 즐길 것이 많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삶의 경험과 지혜가 풍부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가짐이 삶을 변화시키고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인생에서 새로운 챕터를 펼치고 나이 듦을 새로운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아름답고 우리의 시간은 여전히 소중합니다. 그 소중한 시간을 긍정적인 생각과 활기찬 태도로 채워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노후를 부탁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평안한 나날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